한 번 더 이 부분을 보라고 하시는 감동을 따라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얘기를 해드렸나 몰라요. 어떤 아이가 이제 유치원에 입학을 했어요. 이제 나이 5밖에 안 된 아이가 유치원에 입학을 해서 첫날인데, 첫날 입학식을 진행하는 중에 이 아이가 오줌이 마려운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선생님에게, 선생님, 저 오줌 마려워요. 금방 쌀 것 같아요. 그러고 성화를 합니다. 선생님이 아이가 첫날이긴 하지만 그 말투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아이를 오줌 싸러 보내기 전에 훈계를 하십니다. 얘야, 여자친구들도 많고 한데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아이가 물었겠죠. 그럼 어떻게 말해요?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휘파람 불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 그러면 선생님이 화장실 데려갈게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집에 가서 자는데 한참 잠을 자야 할 시간에 아이가 오줌이 마려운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엄마를 흔들어 깨웠어요. 엄마의 귀에다 대고 말했습니다. 엄마, 나 휘파람 불고 싶어요. 그 말을 뭐 엄마가 알아듣겠어요? 엄마는 그냥 곧이곧대로 알아듣는 거죠. 야, 이 밤에 무슨 휘파람이야. 휘파람 밤에 부는 거 아니야. 그냥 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이는 오줌이 마려우니까 그냥 잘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보다 더 큰 소리로, 아, 나 휘파람 불고 싶단 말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도대체 애가 왜 이래? 그렇게 정 불고 싶으면 엄마 귀에다 대고 살짝 불어. 엄마는 그날 밤 아닌 밤중에 그 귀로부터 온 얼굴이 오줌바다가 됐더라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믿음의 사람일수록 말씀 앞에 단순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꼬아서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 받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대로 믿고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대로 믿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대로 순종하여 풍성한 결실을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확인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들에게 참 교훈적으로 보여준 것이 바로 그런 모습이잖아요.
말씀이 책망하면 그 말씀 앞에 펑펑 눈물을 흘리고 그 말씀으로 다시금 야, 오늘은 여호와의 성일이니까 근심하거나 슬퍼하지 말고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그러니 또 즐거운 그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기대하는 그 반응들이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런 좋은 시스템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느헤미야나 에스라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과 함께 이 사역을 해요. 9절에 10절의 말씀이 전해지고 난 뒤에 11절에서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들을 정숙하게 하며 이르기를, 이런 표현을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뭔 얘기예요? 앞에서 에스라나 느헤미야가 한 번 딱 말할 때 그걸 한 번에 들을 수 없다는, 그럴 수밖에 없지요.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마이크 시스템도 없는 그 시대에 아무리 목청이 좋아도 어떻게 한 번 말한 것을 다 알아듣겠어요? 에스라나 느헤미야가 앞에서 말하면 그거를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듣고는, 제사장들이 듣고는 그걸 다 또 흩어져 가가지고 다 흩어져서 또 말해주는 거예요. 사랑방 모임을 하듯이, 그렇게 다 흩어져 가지고 가서 느헤미야가 말하기를, 에스라가 말하기를 이러이러하더라 라고 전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작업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멘 하고는 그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 사역자가 힘이 나고 즐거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들이 슬퍼하고 우니까 또 한 번 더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또 한 번 더 슬픔만 아니라 즐거움도 안겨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또 권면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본 것처럼 새벽부터 정오까지. 근데 정오라는 개념이 우리 개념은 정오 12시잖아요. 이스라엘의 개념의 정오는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가 정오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새벽부터 정오까지가 뭐 10시까지면 다행이고 그게 아니고 오후 3시까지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들이 말씀이 감동이 와서 슬프고 근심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그것이 아닐 수도 있지 않겠어요? 오후 3시까지 그 긴 시간, 그것도 이 사람들은 여러분들처럼 앉아서, 제가 어떤 때 설교 시간에 조는 사람들 이름 불러서 일으켜서 말씀 듣도록 하고 싶은 때가 많아요. 제가 옛날에 청년 사역할 때는 그랬어요. 예, 그때 한참 팔팔한 나이에 청년들 사역할 때는 청년들 조는 아이, 청소년들 사역할 때 청소년들 조는 아이 있으면 일어나, 아무개 일어나, 저 뒤에 가서 서서 오늘 예배 말씀 들어. 잠 다 깨면 와서 앉아. 제가 그랬었어요. 수련회 가서는 더욱더 그랬었어요. 은혜 받자고 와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새벽부터 오후 3시까지 얼마나 다리 아프고 괴롭고 힘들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씀에 한 번도 흔들림이 없이 그대로 감동을 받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능력 있는 말씀의 선포와 그에 따른 꾸준한 반응의 원동력은 도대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몇 시간 동안을 말씀을 한 사람이 전하는 거예요. 저더러 그렇게 6시간, 7시간 설교하라고 그러면 저는 합니다. 예? 제가 청소년들 집회하고 청년들 집회하고 할 때는, 예? 저녁 나절부터 시작해서 밤 12시가 넘어서까지 아이들에게 말씀 전하고 그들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정말 몇 시간, 대여섯 시간을 그들과 함께 그렇게 팔팔하게, 왜냐하면 그때 주어지는 힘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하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10절 하반절에 느헤미야가 한 말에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힘, 여호와를 기뻐하는 힘, 그것이 바로 비결인 거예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힘, 바로 그거예요. 마지못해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고 어쩔 수 없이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지금 이 자리에는 꿔다 놓은 보리자루도 코를 껴서 붙들어다 앉혀놓은 망아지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주 앞에선 알아들을 만한, 들을 귀를 가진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그들에게 지칠 줄 모르는 즐거움으로 강력하게 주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다 여호와를 기뻐하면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삶의 환경이나 상황은 어렵고 힘들어요. 세상 사람들은 어렵고 힘들면 울고불고 원망하고 불평해요. 하나님 믿잖아요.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 믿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하고 달라야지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우거지상하고 살려면, 예? 뭐하러 하나님 믿는다고 하나님 부르고 뭐하러 새벽 아침 이 힘든 시간에 와서 애를 쓰십니까? 그럴 이유와, 예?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호와가 힘이 되시는데 여호와를 기뻐하는 이 힘으로 살아야 되는 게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요즘 들어 새벽 시간에 후렴 부분을 한 번씩 더 부르잖아요. 저는 사실 늘 그러고 싶어요. 저는 늘 더 찬양하고 싶고, 목사님 뭐가 저렇게 좋아서 맨날 새새거리나, 어? 그러실 분들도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제가 더 웃을 때는 더 힘들 때예요. 제가 더 웃으려고 할 때에는 더 힘들 때예요. 더 힘들수록 저는 더 웃으려 하고 저는 더 기뻐합니다. 저는 더 찬양합니다. 왜? 그게 신앙이니까. 어떤 시인이 이런 시를 읊었어요. 세상에 만족이 없다. 백만장자가 되어 보아라. 최상의 학자가 되어 보아라. 최고의 명예자가 되어 보아라. 이에서 더 얻을 것이 없다고 부르짖겠는가? 아니라는 거죠. 세상에 영원의 기쁨이 없다. 순간적 향락이 있을 뿐이다. 그를 믿고 그를 의지함으로 만족과 희열이 있을 것이다. 다른 사람 명주옷 입을 때 나는 베옷이라도 만족하고, 다른 사람 고대광실 드높은 집에 살 때 나는 초가삼간이라도 즐겁다. 그때에는 마음의 기쁨이 넘쳐 흘러 저절로 입으로 부르기를 오 주여 감사합니다라고 찬송을 올릴 것이다. 밥사발에도 눈물이 있고 죽대접에도 웃음이 있다. 이게 신앙인 거예요. 이게 신앙인 거예요. 죽사발에도 웃음이 있는 이 신앙. 오 주여 감사합니다. 찬송을 힘들고 어려운 중에라도 부르고 고백할 수 있는 게 신앙. 그래서 바울은 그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아니 그 이후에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가운데서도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뭐라 그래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빌립보 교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만났던 사람들이에요. 물론 그 이전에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들도 있지만, 그러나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있을 때 그 감옥에서 예수 믿게 된 간수일 수 있고 그리고 죄인들일 수 있어요. 그들은 알아요.
바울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요. 왜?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도, 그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도, 그것도 억울하게 갇혀서도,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혀서도 바울은 그 밤에 뭐 했어요? 찬송하며 기뻐했잖아요. 그들은 그걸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지금 로마 감옥에 연금돼 있어도 그곳에서 바울이 권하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의미를 알아요. 바울의 신앙이 그들의 신앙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었을 것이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뻐했을 거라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40장 31절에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고 말씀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그렇지, 한결같이 하나님을 바라볼 이 믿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힘을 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 3장 17절 이하에서 아주 유명한 선포를 하잖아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고백을 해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고백을 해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나의 힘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다. 환경이나 상황에 관계하지 않고 이 힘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그게 신앙이에요. 이 기쁨으로 힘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에요. 저는 이제 조금만 더 나이가 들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한 5년 안에 환갑쯤 됐을 때, 그때쯤 되지 싶어요. 왜? 조금이라도 더 팽팽할 때, 그때쯤 저는 영정사진을 미리 찍어 놓으려고 그래요. 예? 활짝 웃는 모습으로, 예? 하헤히호후 하는 이 웃음을 활짝 웃으면서, 영정사진을 미리 찍어 놓으려고 그래요. 우리 아내나 아이들한테 이 다음에 나 죽으면 이 사진으로 꼭 영정사진을 삼아다오. 예? 왜 그러겠어요?
이제 드디어 진짜 하나님 곁으로 가는 거잖아요. 세상에 제일 큰 즐거움이 뭐예요? 하나님 곁에 가는 것만큼 즐거운 게 어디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초상집은 너무 많이 슬퍼하고 우는 거 아니에요. 왜? 천국에 가는 거잖아요. 천국 환송잔치가 벌어지는 자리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장례식 자리예요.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 아니 아버지 죽었는데 뭐가 좋아서 저렇게, 아니 남편 죽었는데 뭐가 좋아서 저렇게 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정신 나간 사람들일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교인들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가가 그렇게 적어 놓았어요. 저 사람들은 미친 사람들이다. 아니 어떻게 죽은 사람을 메고 나가면서 찬송이 나올까? 죽은 사람 메고 나가면서 기쁨의 찬송을 불렀던 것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신앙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으니까. 예수님 때문에 즐거운 사람들이었으니까. 여러분, 그들이 믿는 예수님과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이 다르지 않잖아요. 저는 이 표현을 자주 말합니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다르냐고 묻기도 하고, 그들이 믿는 예수님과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다르냐고 묻기도 해요. 왜? 다른 것처럼 너무 사니까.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신월 제일교회에서 믿는 하나님과 내가 또 다른 곳에 가서서 부를 하나님과 다른 줄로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아요. 어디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같은 하나님 아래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알고 살아야 돼요. 너무 몰라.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되죠. 그리고 정말 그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는 신앙으로, 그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니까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느 외국인 목사님이 우리나라에 와서 집회를 인도하고는 우리 한국인 목사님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왜 한국 교인들은 표정이 어둡고 심각하세요? 예? 강단에 서서 한국교회 교인들을 보니까 지금도 거의 대부분 심각해. 새벽부터 심각한 이 얼굴이 하루 종일 갈까봐 걱정이야. 그래 외국인 목사님이 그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왜 한국 교인들은 저렇게 심각하고 표정이 어둡냐고.
그래 한국 목사님이 뭐라고 둘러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랬답니다. 아, 한국 교인들은 십자가 예수님 묵상하고 지내느라고. 아이고 참 둘러대기도 잘 둘러대. 십자가 예수님 묵상하고 지내느라고 저렇게 어둡게 지내는 거라고. 그랬더니 외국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아, 한국 교회는 아직 예수님 부활하신 거 모르나 봐요. 예? 십자가 반응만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죠. 부활의 반응, 부활의 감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에도 심각한 사람들이 세상에 가서 여호와로 인한 기쁨을 드러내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힘이 되시는 활력 있는 삶을 증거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어려운 얘기죠. 물론 울 땐 울 줄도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엄숙한 분위기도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이룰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한결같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히 임하는 그 자리라면 찬양이 넘쳐야 되지요. 찬양하는 것이 즐거워야 되지요. 단 한마디의 찬양도 놓치지 아니하려고 찬양해야 되지요. 그 찬양을 기쁨 가운데 불러낼 수 있어야 되지요. 여러분, 그게 신앙인 거예요. 그게 신앙인 거예요. 찬양이 싫은 사람이 어떻게 신앙이에요? 찬양이 즐겁고 행복하고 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나의 최상의 기쁨이 되는 것, 그게 신앙의 출발이고 완성인 거예요. 여러분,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예, 제가 아까도 믿음은 순종이다 했는데 요 한마디 따라서도 못하면 돼요, 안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믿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즐거울 때 12절 말씀처럼 삶의 자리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나눌 때 또 다른 큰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누려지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 반응도 충만함이 중요하지만 십자가 반응만 충만하지 마시고 부활의 반응도 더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내일 주일에는 아무리 교회 일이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사람들이 나에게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해도 여러분, 주일에는 정말 근심하지 마셔요.
주일에는 정말 슬퍼하지 마셔요. 제가 어제도 그랬잖아요. 주일에 금식하는 거 아니라고. 사실은 주일에 회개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마지막 토요일 날 좀 각자 집에서 회개 좀 하고 주일날 교회 와야 되는데 토요일 날 회개들을 안 하고 주일날 덜렁덜렁 오니까 할 수 없이 예배의 초반에 참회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걸로 끝이에요. 저는 제일 답답할 때가 언제냐? 주보에 분명히 우리가 매 주일마다 참회의 시간을 갖잖아요. 참회의 시간 하고 나면 목사가 뭘 해요? 사죄의 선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죄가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야 정상이죠. 근데 그 다음에 나와서 기도하는 장로님들이나 안수집사님들이 또 회개 기도를 해. 예? 또 회개 기도를 해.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미 목사가 사죄 선포한 다음에는 또다시 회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감사 기도하고 간구 기도하고, 특별히 간구 기도도 전 세계 각지 돌아다닐 필요 없어요. 예배 시간에 드리는 간구 기도는 예배를 위해서 말씀 선포하는 목회자와 온 회중들의 마음에 큰 은혜 넘치기를 위한 집중된 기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저거 장황하게 할 거 없는 거예요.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원래 주일에는 회개하는 거 아니거든요. 금식하는 거 아니거든요. 왜? Little Easter 그랬잖아요. 작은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의 감격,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그 은혜의 날로서 우리가 그 시간들을 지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그 주님으로 인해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날, 그 감격을 기리고 날마다 기쁨으로 사는 그런 믿음의 삶, 그것이 주일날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으면 주일 이후로 살아가는 한 주간도 우거지상으로 사는 거예요. 마음에 벅벅 괴로움을 긁어가며 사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인들이 그렇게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나 모든 교인들이 주일날 좀 기쁨에 집중하세요. 쓸데없는 소리 나누면서 쓸데없이 다른 사람의 얼굴에 주름살 드리우지 말고, 뭐 윤만 나오고 뭐만 나와야 즐겁나? 우리 하나님 때문에, 우리 예수님 때문에 더 즐거울 수 있어야 되지. 주일날 인상 그리게 하지 말고 주일날 기쁘게 저와 여러분이 주일을 잘 보내고, 그리고 한 주간을 더 기쁨으로 살아갈 이 건강한 신앙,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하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우거지상으로 삽니다. 자기만 우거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얼굴에 이맛살을 찌푸리게 하는 어리석음으로 살아갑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답답하기 이를 데 없는 말들을 쏟아놓습니다. 주일인데도 비방하기를 끊임없이 이어가는 어리석음으로 살아갑니다. 모이면 기도하고 찬송해야 할 이 교회에 모여서 기껏 나누는 얘기들이 하나님 한심하기 이를 데 없는 일들을 나눌 때가 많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 시간까지도 찬양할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리석은 나눔 속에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러고 와서 드리는 예배가 과연 하나님의 기쁨을 이룰 수 있을런지, 예배하는 2층 본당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이 예배당 구석구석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신데 왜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지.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제대로 주일을 주일같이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신앙의 기본과 원칙에 충실하게 도와주시고 그로 통하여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 되는 이 감격과 은혜가 우리 신월제일교회 주일 하루 동안 가득가득 넘쳐나게 도와주옵소서. 유치부 아이로부터 모든 노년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여호와를 예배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이 믿음의 감격과 은혜가 내일 하루 주일 동안 우리 온 교회 안에 충만하여 넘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임재하는 이 제단이 그 기쁨과 감격으로 춤추는 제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시는 대로 이 백성들의 마음에 한량없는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구석구석 모든 자리마다 함께 만나고 교제하고 신령하고 건강한 대화가 나누어지는 그 축복의 자리에 이 기쁨이 넘쳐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백성들이 세상에 나아가 기쁨 가운데 살아가면서 신월제일교회 교인들은 뭐가 좋아서 저렇게 싱글벙글인가, 하나님 이 말을 많이 들을 수 있는 우리 교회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당에 모여 앉은 이 백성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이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 한 번쯤 와볼 수 있게 하시고, 한 번 와봤더니 이야, 이런 교회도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신령한 기쁨의 제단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부족한 종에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증거하게 하신 이유를 깨닫는 아침이 되게 하시고, 오늘부터 그렇게 날마다 여호와를 기뻐하며 사는 저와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